영탁 찐팬. 자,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디서 오셨습니까?
저는 인천에서 왔습니다.
아이고, 아까 춤을 너무 잘 추시던데.
아, 네, 신나죠, 우리 영탁님 곡이.
엄청나게 잘 춥니다.
네, MMM 발매하시고 모든 노래가 지금 다 10만 뷰 이상 다 넘어서 너무 신나죠.
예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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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습니다. 자, 우리 미인 저 헤어스타일 한번 봅시다.
네네.
야, 머리띠부터.
아이고, 예. 예.
자, 그 다음에 자, 옷에 찬찬히.
찬찬히. MMM.
야, 예.
박영탁. 예, 신사답게.
어이구.
MMM. 탁쇼.
탁쇼.
예.
아이고.
예.
옷도 뭐 반짝이 옷 이거 어디서 구했습니까?
아, 이거 단체로 저희가 그 인터넷에서 구입했어요.
어이구, 멋있다.
영탁 씨가 이거를 입고 막 날아다니시고 이래서 우리도 이제 그 콘서트 마지막에 저희도 같이 한번 날라보려고 저희가 단체로 주문해서 입었습니다.
어. <laughs> 예. 예. 아, 어. 아이고, 멋있다.
네.
아니, 근데 그 건강해지시겠어요, 춤 때문에.
아유, 건강하고요.
예.
또 이제 전국 투어를 지금 하고 있어요. 한 번도 안 빼놓고 다 다니고 있거든요.
예. 어이구, 어마어마하다.
네, 그래서 뭐 요즘에 뭐 어디 뭐 가을 여행 가고 이러는 것보다 우리 여기 오는 게 너무 행복하고.
어. 아니, 전국 다 다니려면 돈이 좀 들 건데 뭐 어디서 구합니까?
아, 그럼요. 아유, 돈 어차피 어디를 다녀도 다 쓸 돈이잖아요.
어, 어, 어.
근데 우리 영탁 씨랑 그렇게 쓰는 게 마음이 막 기뻐지고 막 넓어지고 막 이러거든요.
<laughs> 예, 어, 어.
너무 좋죠.
원래 어떤 일을 하십니까?
아, 저는 미용실이에요.
아, 미용실.
네네네.
그러면 좀 움직이셔야 되겠다.
예.
그죠? 좀 움직이고.
원래 박혀 있어야 되는 건데, 예.
예, 예. 아이고, 미용실하고 좀.
이렇게 안 나오면 나올 수가 없어서 영탁 씨 덕분이죠.
그러니까 참 잘 선택했네. 그렇죠.
아이고, 너무 좋아요.
어, 그렇네. 야, 참, 어, 예.
예, 노래 잘하지, 잘생겼지. 너무 탁월한 선택을 한 거예요. 우리 영탁 씨는 선택을 한 게.
그래서 얼굴이 참 상이 좋으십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우리 미인도.
<laughs> 네.
예. 야, 참. 부자상입니다. 부자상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고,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.
아, 예. 네네네.
너무 멋쟁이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찐찐찐찐 찐이야.